불조님들 현세안하시고 후생선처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딱딱한 불교 교리보다는 그냥 일상의 얘기, 아, 거성의 잡설을 한번 <laughs> 진행해 볼게요. 자, 그 중에서도 어, 오늘 새벽부터 유난히 떠오르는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아, 조혜련 씨라고 어, 상당히 유명한 어, 만능 엔터테이너예요. 자, 이분이 이제 개종을 하셨어요. 이제 개종, 이제 종교를 바꾼다라는 그런 의미고, 어, 또 어떤 이제 표현에서는 종교를 버린다라는 그러한 이제 표현으로도 사용돼요. 아, 개종. 자, 그러면은 어, 이 개종을 거론할 때 우리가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어, 하버드대, 아, 세계 유수의 어, 그 대학 출신이에요. 우리 환산 스님이라고. 어, 승숙에 출가를 하셔가지고 장장 삼십 년간의 비구니 생활을 하시다가 현재 어, 파계를 해가지고 어, 세속에 나와 계세요. 이제 세속 이름이 어, 존 박이야. 아, 예, 이분이 어, 파계의 그 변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 안에 갇혀있는 이 삶에서 벗어나고자 나는 그 많은 도반, 어, 스승, 어, 은사의 그 간곡한 청을 뿌리치고 나는 파계를 했다라고 해서 지금 뭐 저술 활동도 하고, 어, 그렇게, 어, 세속적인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하버드 출신의, 아, 석사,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은, 아, 현각 스님이라고, 이분이 이제 한국 불교와 결별을 해요. 한국 불교와 이별을 하면서 내놓는 변이, 어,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 중에, 아, 첫째가 한국 불교는 너무 폐쇄적이다. 폐쇄적인데 어떤 식으로 폐쇄적이냐? 어, 유교식으로 폐쇄적이다. 계급, 그 다음에 장유, 어, 윗사람과 아랫사람, 서열, 이러한 폐쇄성 때문에 나는 한국 불교와 결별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한국 불교가 불교 본연의 모습을 벗어나 가지고, 어, 기복신앙적인 그러한 행태에 젖어 있다. 천도제나 위령제라든지 이를 명분으로 해가지고 이를 빌미로 너무 돈에 치우치는 그러한 신앙을 유도한다라고 해서 그 두 번째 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세 번째로 차별적인 이유를 들었어요. 그 차별이, 음, 외국인 출가자와 내국인 출가자의, 어, 보이지 않는 그 차별, 어, 그리고, 어, 남녀 차별, 어, 승속의 차별, 어, 승가와 어, 제가 신도의 이러한 차별, 권위, 이런 세 가지 이유로 나는 한국 불교와 결별을 한다라고 그렇게 어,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어, 조혜련 씨가 그동안 창가학회에 몸담고 있으면서 어, 대단히 어, 법화 신행에 모범을 보이고 또 귀감이 됐어요. 그리고 어, 같은 법화경을 어, 수재하는 입장이다 보니까는 미스미디어에 출연하는 조혜련 씨를 또 유심히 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조혜련 씨는 상당히 치열한 삶을 살았죠. 예, 연예인으로서 상당히 치열하게 여태까지 살아왔는데, 뭐 음반을 취입한다, 에어로빅 강사를 하면서 또 어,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또 이렇게 어, 배포를 하고, 또 개그우먼, 연기자, 그 다음에 일본 유학을 통해 가지고 해외 진출의 노력도 상당했어요. 아, 진짜 조혜련 씨의 인생 삶을 보면은 가슴 뭉클한 드라마야. 한편의 드라마야. 이렇듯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부단한 자기 변화를 꾀했고 노력했고 또 인생을 개척했던 조혜련 씨가 어느 날 이제는 내가 그동안 몸담았던 창가학회를 버리고 이제 새로운 종교 기독교로 개종을 했어요. 예, 이 개종이라는 개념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배교야. 그러나 떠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목적과 의지에 의한 개종이야. 아, 그 신앙의 대상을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조혜련 씨가 개종을 하게 됐을까? 이렇듯 치열하게 살아오는 이 인생의 여정에서 충족되지 않는 열망, 그리고 부딪혀지는 고독과 절망, 이러한 한계에 봉착을 하면서 지금까지 나를 지탱해 주던 절대 존재에 대한 회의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어, 개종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앞에 이제 두 가지 사례, 환산 스님의 어, 파계와 그리고 현각 스님의 어, 결별의 사유도 어, 더불어 작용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자, 이 모습이 현재 우리의 불교계가 곰곰이 되새겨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뼈를 깎는 각고의 노력과 또 어, 개선의 그러한 노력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앞으로 어, 불교계가 더 어려워진다. 이제는 어, 남을 탓할 게 아니라 본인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어, 회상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해서 오늘 거성 잡설의 어, 요지는 견고한 빗장은 도둑을 막아주지만 내가 급하게 드나들 일이 생겼을 때는 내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될 수도 있다. 자, 오늘 어, 주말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아, 저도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어, 복장을 이렇게 나들이 복장으로 한번 해봤어요. 우리 불정님들 항상 아, 현세안원하시고 후생선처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